야, 오늘부터 나랑 사겨.
야, 나는
5 셀 때까지 대답 안 하면 동의하는 걸로. 5.
여친 앞에 두고 이게 뭐 하는 건데?
아, 좀 닥치라고. 4,
그래, 신경 쓰지 말자. 이젠 남의 일에 신경 안 쓰기로 했잖아.
3,
근데 이제 성경이는 동생이라 남이 아닌가?
2,
아니다. 여기서 나서면 괜히 서로 불편해질 수 있어. 오지랖 부리지 말자. 성경이가 알아서 잘하겠지.
1.
야! 아, 나 왜 이러냐.
우리가 너무 시끄러웠지. 미안.
네가 왜 사과해?
어?
너 저 새끼 싸우는 거 본 적 있어?
아니,
그냥 생긴 게 40대 고릴라 같다고 쪼는 거잖아.
40대 고릴라.
그래도 약해 보이진 않는데.
아, 진짜 덩치만 큰 족밥도 얼마나 많은데.
아니, 싸움에서 체급은 상당히 중요하단다.
<clears throat> 용건이.
말도 못하는 애한테 이러는 건 좀 아닌 것 같아.
우리가 왜 네 말을 들어야 되는데?
나의 오빠거든 이라고 하면 성경이가 싫어하겠지. 그냥 오지랖이야.
괜히 쓸데없는 짓 하다 저 터지지 말고 그냥 평소처럼 잠이나 쳐자.
그래, 잠이나 쳐 잘 테니까 얘 그냥 냅둬.
아니, 네가 뭔데 자꾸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냐고!
오빠니까. 그냥 반친구.
반 친구? 장난치냐 이 개새끼야? 어?
네가 나 때렸으니까 나도 너 때린다.
잠깐만요.